이거 정말 두께가 <laughs> 너무 당황스러운 두께인데요? 일단 이거는 이제 호리미야 부록을 갖고 싶어서 어머, 이렇게 특전 코스터가 있거든요. 이걸 갖고 싶어서 시킨 건데 너무 예쁘죠? 이거는 일단은 미개봉으로 놔둘게요. 근데 이게 <laughs> 두께가 진짜 어마무시해요. 이게 아마 10월달 거여가지고 할로윈 이렇게 일러가 돼 있나봐요. 너무 예쁘다. 왜 이렇게 두꺼워 잡지가. 뭐 잡지를 읽을 것 같진 않지만 이렇게 왔고 만화책 두 권도 이렇게 시켰습니다. 이웃집 스텔라. 이거는 진짜 정발이 빨리빨리 되네. 정발이 빨리 돼가지고 좋아요. 이렇게 띠지. 특전입니다. 엽서고 이건 폴라로이드. 너무 귀여워. 이렇게 왔고요. 여긴 항상 표지가 이렇게 선화로 되어 있어요. 다음 아자코이 3권입니다. 얘도 뭔가 은근 정발이 빨리 되는 것 같아요. 아자코이는 진짜 완전 수채화 느낌의. 색깔 너무 예뻐요, 근데. <laughs> 이웃집 스텔라 부록, 아니, 그 홍보 책자가 들어있네요. <laughs> 이거 이거 너무 예쁘다. SNS 품카드. 이렇게 또 전 특전을 <laughs> 많이 얻고 만화책에 얼마나 쓰는 거야. 오늘도 만화책이 도착했어요. 짠! 블루록. 블루록 오랜만에 진짜 산 거거든요. 이북으로 보거나 막 그랬는데 이번에 특전이 드디어 너무 마음에 드는 특전이 나와서 구매를 해봤어요.
<laughs> 아가씨와 충견군. 엽서를 넣어줬네. 짠! 저는 원래도 스포츠 애니 좋아하기도 하고 축구도 좋아하고 이래가지고 블루록도 너무 좋아하는데 너무 예쁘잖아? <laughs> 이렇게 이 축구 티켓이 이번 특전이었고요. 계속 내줬으면 좋겠다 진짜. 또 이렇게 한번 내고 없애버리지 말고 제발. 여기부터는 이제 특전은 없는 건데 이걸 읽고 너무 진짜 너무 남주가 너무 유죄야 이거는 진짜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또 샀어요. 이렇게 언니의 미도리군 하나 샀고, 그리고 얘 <laughs> 진짜 좀 계속 특전이 없다 보니까 좀 미뤄서 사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운명의 사람을 만나는 이야기, 이것 너무 재밌어요. 너무 내 취향. 근데 이거 둘 다 특전을 좀 부활시켜주면 안 될까? 제발. 나 계속 사는데. 짠! 이건 얼굴만으로 좋아할 순 없어요. 8권 특장판입니다. 아크릴 스탠드가 들어있는 한정판으로 저는 구매를 했고, 뭔가 8권, 7권과 8권 사이에 뭔가 정발 톰이 좀 걸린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너무 예쁘죠, 근데. 미쳤어. 그러면 일단은 본품부터, 8권부터 한번 볼게요. 진짜 다 반해버리면 어떡하지? 나 같아도 걱정이겠다. 너무 예뻐, 표지. 짠! 미쳤죠? 이거 8권 초판. 카나토 선배고요. 이렇게 있고요. 이제 한정판에 들어있던 건데 일단 이렇게 학생증이 들어있었습니다. 짠! 이렇게 학생증이 있고, 엄청 기스 진짜 많이 나있다. 근데 뭐 재질이 약간 그런 재질이긴 한데 미노아 종합고등학교 이렇게 돼 있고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게 좀 더 예쁘게 만들 수 있지 않았을까 싶긴 해요. 이렇게 학생증이 있고요.
아크릴 짱 귀엽죠? 진짜 너무 귀여워 이거. <laughs> 너무 귀여운 아크릴. 이거를 저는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짠! 조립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제 이렇게 놔두면 이렇게 <laughs> 되는 거예요. 귀엽죠? 여기까지가 특장판이었습니다. 또 알라딘에서 택배가 도착해서 뜯어볼게요. 얘는 좀 오래 기다렸어요. 나름 그래도. 요거 때문에 오래 기다렸는데 일단 요거 먼저 뜯어볼게요. 같이 배송비 맞추려고 시킨 건데 좀 뒷북이긴 해요. 5권. <laughs> 나온 지가 좀 됐는데 아, 이거 진짜 특전 줬으면 좋겠는데 핑크하바네로. 이거 약간 제 취향이거든요. <laughs> 약간 근데 유치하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전 약간 츤데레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남주가 굉장히 제 취향이랍니다. 그리고 요게 기다리던 코난 104권 원서예요. 근데 이거 부록 때문에 샀거든요. 특장판으로. 굉장히 품절이 빨리 되더라고요. 일단 띠지도 이렇게 있고 아마 표지도 달랐던 걸로 알아요. 그냥보다는 그냥이랑 이 특장판이랑. 와, 이거 <laughs> 읽을 수 있는 거야? <laughs> 그리고 요게 부록. 이거는 그냥 어쨌든 살짝씩만 보여드릴게요. 어머, 대박. 되게 단단하고 재질이 좋네요. 진짜 좋아하는 장면이다. 이렇게 부록입니다.